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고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보내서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laughs> 하나님의 말씀 이제 요한계시록 5장 아니 4장 5장.
5장. 네.
5장이 14절이니까 7절 7절. 5장 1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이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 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아멘.
네. 네, 갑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도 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 가운데 이 험악한 세상에 참으로 순식간에 지나가는 경각 중에도 늘 주님의 사랑과 은총을 깨닫게 하시고 믿음에 승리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새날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영과 혼이 하나님 앞에 바로 아버지 깨끗한 마음과 정신과 혼이 되어서 하나님의 도구에 쓰임받기에 아버지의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지막 때에 혼란한 영들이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들어가 아버지 혼잡한 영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깨어 일어나 정신 차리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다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시록의 말씀을 깨닫고 이제 아버지 이해할 때에 더 신령한 아버지의 지혜를 아버지 얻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아버지의 창념하지 않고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근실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신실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화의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거룩한 아버지 경건의 연습으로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되지를 않고 우리 힘으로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여겨주시고 이제 세상과 하나님의 아버지 정말로 말씀에 갈급한 자들을 보내주시고.
믿음의 귀한 역사로 은총을 하여 주셔서 아버지 더욱더